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확실히 제 스스로 생각해보면 꼰대입니다. 꼰대. 나이가 들어서 뭐 선입관들이 이렇게 되게 많은 거죠. 제가 누군가에게 인사를 하면 상대방은 못 알아차리지 않았고 알고 있다라고 하면 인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저도 이제 하고 있는데 회사에 이제 저보다 이제 나이가 많이 어린 여직원들이 있어요. 되게 이제 대바라진 아이들이에요. 뭐냐, 아침에 출근해서 인사를 해요. 아는 척 안 합니다. 그럼 기분 나쁘다 이거예요. 뭐 그리고 뭔가를 얘기하고 이러면 듣는 척도 안 해요. 뭐 그러다 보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 뭐 코로나 세대라고 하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코로나 시국에 대학을 다녔던 사람들, 그래서 기업들이 그 연령대 사람들을 안 뽑는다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아, 코로나 세대라고 하는 게 있는 거구나. 왜? 사람들하고 대면을 안 해봤기 때문에 최소한의 예의조차도 없는 이들. 그러니까 이제 제 표현이 되게 거칠 수 있지만 인생이 쓰레기인 인간들이 있더라는 거죠. 저는 이제 그게, 그게 바깥 세상에서 제대로 배우지 못하고 그냥 뭐 이제 속된 말 얘기해서 이제 겉으로 볼 때 티가 많이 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들어온 이제 여직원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좀 경악한 거죠. 인사를 안 해요. 퇴근할 때 이제 수고하셨습니다라고 인사해요. 그럼 인사 받는 것도 없어요. 그냥 가버려요. 야, 이제 저같이 이제 아이를 키우는 이제 부모 입장인 제가 무슨 생각을 하냐. 제 아이들이 저렇게 밖에 나가서 나중에 사회생활 하면 어떻게 될까? 그냥 제가 욕을 먹는 거죠. 왜? 가정교육이 안 됐으니까. 뭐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더라는 거죠. 아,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직장생활 하면 뭐 뒤에서 안 보이는 곳에서 뭐 대통령 욕을 하든 윗사람 욕을 하든 동료 욕을 하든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앞에서 대놓고 저러는 걸 보면서 와, 저는 이제 경악한 거죠. 제가 납득하지 못하는, 제가 이해 못하는 그런 부류의 사람도 있구나. 아, 그건 이제 지금 와서 드는 생각은 나이 많고 적음도 아니고 성별의 문제도 아니고 그 사람 인성, 뭐 기본적인 태도 이런 것들이구나 라는 거죠. 뭐 갓 들어온 사람이 일을 잘하면 얼마나 잘하고 못하면 얼마나 못하겠냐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조차도 아니더라고요. 제가 잘못 생각한 거더라고요. 나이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일을 잘하는 사람이 있다, 일을 못하는 사람도 있고 일을 못하면서 인성까지 쓰레기인 이들도 분명히 있더라는 겁니다. 뭐 그런 사람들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알아서 밀려나는 거죠. 그냥 요즘에 이공삼공들 취업하기 얼마나 어렵고 힘듭니까? 그런 와중에서도 인간으로서의 최소한의 예의범절이나 아니면 인성을 갖추지 못한 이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냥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아, 제가 생각할 때는 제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고 받아들이지 못할 그런 행동 짓거리들을 해댑니다. 자리를 비웁니다. 한 시간 반 있다 와요. 뭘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그러고 살아요. 아, 그런 눈치 같은 것도 없는 거예요. 눈치를 안 보는 거예요. 저런 걸 말을 해야 되나?
초등학생 애들한테도 저렇게 얘기를 안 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아, 아, 그 친구들은 지금 있는 이 회사에서 오래 있을 생각이 없구나. 그러니까 저렇게 하는구나. 아, 옆 사람에 대한 그런 배려나 눈치나 예의범절 이런 것조차도 아예 생각 안 하는구나. 그런 인간 말종들이 있더라는 거죠. 물론 바깥 세상에서 앞에 대놓고 사기치고 때리고 괴롭히고 가스라이팅하는 그런 인간들에 비하면은 좀 나을 수도 있죠. 근데 비교 대상이 좀 너무 심하잖아요. 그들은 그래도 사회초년생이고 이제 회사라고 하는 곳에서 와서 뭔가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지 않냐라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아닌 이들이 분명히 있더라. 뭐 참 그래서 그래서 저도 이제 꼰대고 선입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학벌이 어디냐, 뭐 양가 부모가 계시냐, 어느 지역에서 살아왔느냐, 뭐 가정환경, 뭐 여러 가지들을 묻는 게 괜히 그런 게 아니더라 라는 생각들이 이제 점점 더 들더라는 거죠. 확실한 건 참 대바라진 이들, 인성이 쓰레기인 이들이 많더라는 거죠. 그런 이들하고 가까이서 이제 지내고 있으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 아, 정말 정말 함부로 속내를 드러내지 않아야 되겠고, 또 기본적인 멘트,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인사를 하는데 그네들이 인사를 받지 않는다고 제가 또 인사를 안 한다? 그럼 나중에 또 그게 부메랑이 돼서 또 저한테 어떤 식으로든 구설수나 아니면 공격 대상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서운 세상이라, 무서운 세상이라 언제 어떻게 말이 와전이 되고 바뀌어서 또 저한테 공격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자든 여자든 나이가 많고 적음 떠나서 조금이라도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면 바로 그냥 차단까지는 어려워도 감안하고 내가 조심하고 내가 멀리하고 내가 경계하는 거, 그게 가장 나은 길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세상에 가면 갈수록 이상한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 물론 저도 이상하죠. 저도 이상하고 저도 고집불통이고 또라이 기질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지날수록 느끼는 거지만 좀 아닌 것 같은 사람들이 더 많더라고요. 뭐 사람 누구나 다 자기한테 잘해주는 사람에게는 기본적으로 잘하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어제까지 잘해줬지만 뭐 밥 먹, 밥 먹이고 술 사주고 커피 사주고 빵 사주고 별짓거리 다 했지만 이제 입장이 달라졌다고 바로 안면 몰수하는 스물세네 살의 그 여직원의 모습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 아, 참 세상에 세상에 믿을 이도 없고 뭐 인생을 저렇게 대바라지게 막장으로 사는 이들이 있구나 있구나. 물론 지금 제가 이제 겪는 건 이제 스물세네 살의 여자 직원이었기 때문에 스물세 살에 네 살의 여성 직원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만 다른 경우일 수도 있다. 그게 사십 대 오십 대 남성 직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어떤 식으로 또 어떻게 또 저에게 새로운 이제 생각을 하게 만들지도 모른다라는 거. 확실한 건, 확실한 건 뭐다? 세상에 별 사람이 다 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 나 자신이 움직여 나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내 스스로 조심하고 스스로 거리감을 두고 말조심하고 고개 숙이고 낮은 자세로 지내는 게 훨씬 더 낫겠더라는 거죠. 안전하게 지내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low-key 낮은 자세로 지내고 좀 더 조심하고 좀 더 경거망동하지 않고 화를 누르고, 아, 없는 사람이다, 유령이다 라고 생각하고 안 좋은 게 눈에 보여도 요새는 그렇더라고요. 제가 잔소리하고 싶고 충고하고 싶고 조언하고 싶어도 그걸 받을 수 있는 역량이 되는 사람, 그걸 소화해낼 수 있는 사람한테 얘기를 해야 그게 타당한 거지. 아니면 제가 괴롭힌 게 되고 가스라이팅이 되고 또 온갖 이상한 구설수가 될 수도 있겠더라고요. 참 이게 요즘 세상 같습니다. 직장생활 하면서 만나는 참 이제 빌런들이 있더라는 거. 그 빌런들이 윗사람이고 나이가 많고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이 아니더라. 갓 들어온 뭐 몇 얼마 안 된 한두 달 된 서너 달 된 뭐 신입에 가까운 직원들 또 그렇더라. 뭐 계약직이고 뭐 인턴 직원이어도 눈에 보이는 게 없더라. 자기가 하는 게 다 맞고 자기 어필하기 위해서 남들이 망가지든 뭘 하든 남들은 그냥 철저하게 깔아뭉개고 그냥 병신 취급하는 게 너무 그냥 아무렇지도 않더라. 그런 걸 보면서 아, 세상 참 조심하며 살아야 되는구나. 겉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 직장생활에서 빌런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생각들을 하다 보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됐습니다. 아무쪼록 저나 여러분들이 직장생활 하면서 바깥 사회 생활하면서 만날 수 있는 빌런들의 한 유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